이제 그 우리가 살다 보면요, 살다 보면은 꼭 있어야 할 것들이 있는데, 있어야 될 것들이 있는데, 말하자면 아 그것들이 제대로 안 되니까 아 이것을 다 없애버려야겠다. 뭐 우리가 또 우리에게 뭐 개혁을 해야겠다, 혁신을 해야겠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잘 봐야 돼요. 뭐냐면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 현실을 보면은 우리나라 지금 국회에 대해서 우리가 국민 신뢰도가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 네. 그러면 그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국회에 있어서 뭐예요? 필요 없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국회를 없애버린다고 그래가지고 만약에 인위적으로 없앨 수 있다고 해서 없애버린다고 그래가지고 일이 되느냐 이거죠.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국회의원들이 정말 국민을, 예, 국민으로부터 힘을 받으신 분들이니까 국민을, 예, 하늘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예, 국회가 바뀌어주기를 우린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게 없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힘이란 논리를 볼 때 뭐에서 우리가 뭘 잘못 생각하느냐 하면은 이게 잘못됐으니까 이것을 바로 뭐 엎어치우자. 예. 그리고 이것이 잘못됐으니까 이것을 뭐 내가 무력으로 써서라도 이걸 뭐 때려 부셔가지고 이걸 없애버리자 이렇게들 생각한단 말이죠. 굉장히 잘못된 논리입니다. 이 논리는. 현재 지금 기존의 이런 시스템이 갖추고 있는 것은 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돼 있는 거예요. 결국은 뭐가 잘 안 되고 있다면 운용을 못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 운용의 그 근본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공무원들이 부정부패 많이 한다 그래서 공무원 사회 없애버리면 됩니까? 아니잖아요. 공무원들이 어떻게 돼요? 바로 갈 수 있고 그들이 양심을 밖에서 살 수 있도록, 예, 우리가 공무원들을 계속 믿어주는 마음이 있어야죠. 예, 그게 믿음의 에너지예요. 우리가 노상 얘기할 때 신을 믿는다고 그러는데 신을 믿고 안 믿는다고 그래서 신이 뭐 있다가 없어졌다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요. 결국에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고 이래야 되는 것은 아, 공무원들이 앞으로 양심사회에, 예, 정말 대표하는 그런 인물들이 될 거다. 예, 그 공적인 업무를 직접하시는 분들이니까. 예, 그분들이 다 양심맨이 될 거다. 우리가 이렇게 믿는 거죠. 아, 저분들은 양심맨이야. 예. 그래서 우리가 뽑은 선출직들이, 예, 다 양심맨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걸 믿는 거죠. 계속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예, 그들이 변해갑니다. 근데 우리가 애초부터 전 뭐 어차피 뭐, 예, 대뭐 저렇게 하게 돼 있는데 뭐, 예, 다음에 또 공천 받아야 되니까 또 비굴하게 저 친구들 살 텐데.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저들이 하고 있는 그런 부정부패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건 끝도 한도 없는 거죠. 그렇다고 저걸 없앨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예전처럼 무슨 뭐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고 사일구에 뭐 이렇게, 예, 엎어지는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이제는.
지금 옛날을 말하자면 당연히 지금 이런 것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예. 아, 지금처럼 이렇게 정치가 엉망일 때가 어디 있었나요? 예. 국회에서 어떤 법률 하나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있고, 예. 국회의원들은 앉아가지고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예, 권력 다툼만 하고 앉아있잖아요. 자기들 권력을 위해서만 일하고 있잖아요. 국민은 벌써 아랑곳하고 있잖아요. 국민들이 지금 뭐가 필요한지 이분들은 생각도 않고 있잖아요. 그런 국회를 우리가 바라봐야 되잖아요. 옛날 같으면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일어났어요? 뭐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든지 사일구가 일어났든지, 예. 아니 뭐 오일팔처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죠. 어떤 식으로 일어날 수가 있었겠죠. 저희 지금 그런 사회는 아니잖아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이만큼 우리가 성장해왔잖아요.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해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불합리한 점도 굉장히 많아졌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우리가 이렇게 성장 과정 속에서 불합리했던 많은 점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그 모든 것을 합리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것을 바꿔나가야 되는 거죠. 그 마음은 우리 마음속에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지금 있는 모든 시스템이 우리가 이, 나, 이 나라가 이만큼 크게끔 모든 게 준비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돼 있는 것들이 이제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의 에너지를 보내주는 거죠. 국민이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믿어주는 거. 예. 아, 이제는 예, 국회의원들이 이제 그만큼 이제 다툴 만큼 다퉈서 잘하실 거야, 그분들이. 그래도 그분들이 우리보다 더 나으니까. 예. 정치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어주는 거예요, 그분들. 그 다음에 지금, 예, 공무원들도 믿어주고, 예, 또 우리 기업하시는 분들 다 믿어주고, 우리에게 믿음이, 아, 그분들이 다 우리를 위해서 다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계속 믿어주면은 그 믿음에 대한 답이 오게 돼 있는 거죠. 이것을, 이, 이런, 이런 믿음의 에너지가 세상을 바꾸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믿음은 믿음으로 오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그런 사랑체가 되고 긍정체가 되고 신념체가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믿음이 뒷받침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 자신을 믿는 것부터 시작한 거니까. 예. 바로 나가 이 세상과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 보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다 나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믿으라는 거죠. 이 세상을 믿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내가 주변에서 내 일을 하는데 필요한 파트너들이 많고 거기에 관련된 정보들이 많죠. 근데 그런 것을 보다 보면은 부정적인 것도 보일 거라는 거죠. 내 눈에는. 내가 굉장히 비판적으로 시각으로 보는 것들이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도 그게 그 위치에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의 긍정적인 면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나를 그걸로 통해서 나를 정보화하고, 예. 정보화하고, 왜? 나는 인격체니까. 어떤 게 들어오더라도 여기서 인격화될 수가 있으니까. 인격화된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모든 것을 볼 때 인의예지로 모든 것을 투영한다는 거죠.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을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나한테 필요한 것을 받아들여서 이것을 정보화하고 내가 쓰지 않을 것들은 어떻게 봐요? 아, 저기서 내가 뭘 배울 수 있는 건가 보는 거죠. 아, 저걸 통해서 나는 이걸 배울 수가 있고 저걸 통해서 이것을 배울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자체로는 어떻게 돼요? 부정적인 거라고 할지라도 네, 나한테 올 때는 긍정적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 자체를 부인하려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것도 필요해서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나한테는 그것이 내 생각에는 부정적이라고 해도 다른 쪽에서는 그게 긍정적으로도 작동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그대로 모든 걸 받아들이는 게 필요한 거죠. 네, 이게 막 없어져야 된다. 저것들은 저런 놈들은 뭐, 어, 나가야 된다. 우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우리 하도 저, 뭐 얘기를 해가지고 뭐, 어, 지구를 떠나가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현존하고 있는 거, 우리가 지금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어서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는 거니까. 예. 그것을 우리가 알고, 그것을 우리가 적절히 쓸 수 있는 우리에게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 거기에 모여있는 힘, 힘 하나가 다 나를 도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힘, 힘 하나를 내가 다 쓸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자체를 내가 부정적으로 보면 그 힘을 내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힘이라는 것은 내가 갖다 쓸 때 이 정보가 다 힘이에요, 나한테 올 때는. 근데 내가 그 정보를 선, 선택을 안 하는 거죠. 그럼 나 손해죠. 나와 있는 거 다 쓰라고 내 앞에 다 나타나 있는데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저걸 못 쓴다면 내 손해인 거죠. 나는 이미 사랑체고 긍정체고 신념화 돼 있고 이런 나는 인격체니까 예, 어떤 게 나한테 들어오든 여기서 다 어떻게 돼요? 다 정화돼가지고 예, 긍정적으로 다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내가 필요한 거 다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못 갖다 쓸 때가 있어요. 뭐예요? 뭐 하나 부정적인 게 보고 자기 마음에 안 맞는 게 있으면 그 전체를 다 우리가 부정해버리거든요. 우리가 그런 오류를 많이 범하고, 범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못 쓰고 있는 겁니다. 예, 우리는 정보체고 인격체이기 때문에 예, 모든 것을 다 갖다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겁니다.